이분 같은 경우는 우드큐브 까듯이 까주세요. <laughs> 있는 건 있는 대로 해주고 없는 건 없는 대로 그냥 우드큐브 까듯이 까달라고 합니다. 고큐를 삼십칠 개나 모았으니까요. 와, 이거 삼십칠 개 모으기도 힘들었겠네. 지금 다야 오천오백삼십일 개 있는데 우리가 지금 해야 할 건 삼천 다야, 목표 다야 삼천 개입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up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고 웁스님의 우와! 딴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행히 안 밀리게 먼저 넣었죠? 다이아가 뿅!
다이아 일단 백 개! 기억해놓으세요, 여러분들. 알았죠? 다이아 삼천 개 목표니까 백 개 기억해놓으세요.
Let me hear you say.
좋습니다. 아홉 개 감사합니다.
Just do it.
이게 세 번째인데 지금 백 개가 다였나요?
Everybody say.
아니야, 아직. 이게 다가 아니야. 여섯 개째. 가루 너무 금방 없어지네.
Everybody dance.
그렇지! 육백 다이아! Yes! 칠백 다이아 되죠? 한 번 더. 이백 다이아 더. 구백 다이아 됐죠? 아! 구백 다이아에서 멈출 것이냐. 하나, 둘, 셋. 근데 가루가 없어. 그게 너무 안타깝네요.
Time to show the world your bossy.
나머지 없는 거 우드큐브 까듯이 그냥 쭉쭉 해달라고 합니다.
Get ready now. Here we go now. Get ready. Get ready. Here we go. Here we go. Let's go. Let's go. Let's go. Show me your posse.
그렇지! 삼백 다이아 더! 그럼 몇 개예요 지금? 천이백 다이아? 아홉 개째 천이백 다이아죠? 아, 없네. 그냥 가기 너무 아깝긴 하네요.
Everybody say.
천이백 다이아지. 칠십 다이아 더. 다른 걸 조금 돌릴까? 칠십 다이아 더! 칠십, 칠십!
One more time.
역시 그냥 자연 신비의 가루는 안 나네요. 별사탕 삼십 개. 아니야. 이백 다이아! <laughs> 어떻게 금손인 것 같나요? 이백 다이아 더 추가해주세요. 이거 한꺼번에 가자.
다이아 일만 다이아 넘기 프로젝트. 칠십 다이아 더! 어디 다이아 좀 더 받아볼까? 행템도 뽑아주실 수 있나요? 이러는데. 어, 뭐 까짓 거. 백 개만 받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백 다이아 더! 가루 좀 모아서 쓰게요. 아! 주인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 정말 금손이시네요. 이렇게.
Let me hear you say.
아! 응!
Just do it.
세 개짜리는 백 다이아.
Everybody
다섯 개짜리는 이백 다이아. 네 개짜리는 십만 골드.
do it again.
자, 또 세 개짜리 오픈. 어?
Ladies and gentlemen, is your energy and the way you feel.
상급 보호 상자 네 개짜리 십만 골드. 다이아 씨가 말랐나?
Is how you spread your energy to other people around you.
여섯 개짜리
And it is to spread your posse.
삼백 다이아. <laughs> 이거지.
And it is time to make the world a better place.
일곱 개짜리 나왔어 지금. 여섯 개짜리. 어, 자연!
So get ready, because now it is time to show the world your posse.
자연 두 개. 아, 독돼지.
Get ready now.
아, 독돼지.
Here we go now. Get ready now.
백 다이아 더.
Get ready. Get ready.
잘 나온데? 네. 다섯 개. 세 개.
Just do it.
별사탕 없던데요? 이백 다이아 더.
One more time.
이십만 골드. 이거 하나 쓸 수 있겠다. 하나, 둘.
Do it again.
그냥 맞추기. 후.
Everybody dance.
합법은 아닌데 고큐 작업이 그래요? 사백 다이아 더. 삼천 다이아 모으는 게 목표였는데 삼천 다이아 넘었을 것 같은데? 자이강님 땅에 생각이 감사합니다. 우리 친하게 지내요. 고맙습니다. 마지막 하나까지 오픈. 바로 열 개로 마무리. 지금 고큐 삼십칠 개 전부 다 깠죠?
모두 받기 삼천십 다이아. 그럼 삼천백십 다이아 뽑았네요. 그쵸? 행템도 전부 다 뽑아드려요? 진짜 상상도 안 했대요. 그냥 목표가 삼천 개였는데 삼천 개 바, 어, 뽑아줄지 몰랐대요. 고맙습니다. 행템도 전부 다 뽑아드려요. 여기는 애 낳는 거 벼슬 아닌데 이러는데 그건 좀 말이 좀. <laughs> 아하. 여기 있는 행템 전부 다? 월요일, 일요일에 코큐, 고큐를 팔십 개 더 바뀐다고요? 미쳤어. 팔십 개 어떻게 모으려고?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행템도 전부 뽑아달라는 거죠. 여기도 가, 가도록 할게요. 아마 제가 일요일 날은 휴방하지 않을까 싶은데. 토요일 정도? 고큐 까는 거 재밌네요. 근데 여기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일단 뽑아보도록 할게요.
뿅! 그렇지, 나 이거 뽑아봤어. 거지 같은 것만 나와, 이거. 그래. 완전 고인템 있죠? 그래. 나 이거 알아. 해봤어. 봐봐, 블랙카드라니. 언제적 블랙카드 쓰시는 분. 사장님이 힐링 여행권? 빛나는이 나와있는데? 봐봐, 매혹의 향수. 봐봐, 여행자의 나침반. <laughs> 봐봐, 왕가의 펜던트. 이거 다 재료지. 봐봐, 낡은 보물지도. 두 개, 두 개 줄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대박이 나오면 S뿔 정도? 네, 독수리 말도! 복돼지 안 나오나? 멈추지 않는 팽이. 어, 복돼지 맞죠? 복돼지 나올 때도 있죠? 딱 복돼지 나올 때 되니까 복돼지가 힐링 여행권 나오고요. 아, 진짜. 고, 옛날 생각나네요. 저거 하나 다 했고, 이제 요 아이 차례죠? 이 아이는 좀 다르려나? 똑같네, 똑같네. 똑같네, 똑같아. 이번 이벤트? 글쎄요. 또 어떻게 보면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누나님께서도 안기고 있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아, 저 왕가의 기념비 나왔을 때 사 인전 진짜. 마디로시카. 아, 만능 연자 세트. 요새 맵 생각나네요. 명장의 지휘봉. 아, 요새 맵 생각나네요. 빛나는 도 나왔는데. 끝! 끝! <laughs> 여기까지.
궁금하니까. 근데 저 이거 캐릭터도 한번 뽑아봤었거든요? 딱히 뭐 없긴 한데 혹시 알아요? 지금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좋은 게 나올지? 여러분들 어떤지 한번 봅시다.
기사 앙리? 앙리. 아, 유라 진짜. 다이애나. 제시카. 제시카. 다 S 나왔어요, 지금까지. 아, 뽀로로다! 빅토리아. 빅토리아. S 판다마마 귀엽네요. 재료 뽑기. 쉐인! 아, 제 첫 카드가 쉐인이었어요. 화이트 앨리스! S죠? 제가 지금 눈을 땡그랗게 뜨고 하는 이유는 이 화이트 앨리스를 뽑기 위해서 제 친구가 돈 엄청 많이 썼던 기억이 나서요. 뭔가 옛 생각나게 하는 그런 카드 뽑기인 것 같아요, 지금. 뽀로로. <laughs> 유라. <laughs> 나나. 아, 나나. 나나. 로클런 앞으로 이걸 해가지고 얘가 행템을 주잖아요. 그때 그 테마파크에서 쓰기 진짜 좋다고 해가지고 내가 또 쉐인, 나의, 나의 첫 카드. 어? 보관함이 가득 차서 절로 넘어갔다네요. 자리가 모자랄만 하죠. 삐쭉 버리고 재료카드 마저 뽑도록 할게요. 맞아, 통기타! 통기타요, 맞아요. 마리아노, 나 정말 싫어했어, 저 마리아노. 머리가 너무 커서. 뽀로로. 앙리. 저, 저 앙리의 반지 진짜 내가 클로이다! 와, 우리 기억나요? 클로이 때? 클로이 때 벨붕이었죠, 완전. 크리스틴. 저 크리스틴, 다크 크리스틴. 내 친구는 다크 크리스틴을 갖고 있었어. 난 쉐인이었는데. 너무 갖고 싶었어, 저게. 다크 크리스틴이. 왜냐면 하이바가 없어도 돼가지고. 칼리프 진짜 못생겼지. 한다 하나. <laughs> 뻐르라. 아, 쉐인 자주 보이네. 마리아노. 아, 끝났다. 엑스플 단 한 개도 안 나왔다는 거 실합니다. 여기까지.